삼각산 개혁자 수양회 구 회 일 강 청년이 그 행실을 깨끗게 하는 방법. 구 절 청년이 무엇으로 그 행실을 깨끗게 하리이까? 언행이 옳은 것, 착한 것을 따라 행하는 것을 가리킵니다. 우리 심령이 더욱 깨끗한 것을 가리킵니다. 하나님께서 깨끗한 것의 근본, 근원이십니다. 우리의 언행이 하나님께서 깨끗하신 것은 성경 말씀이 기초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편으로 붙은 것입니다. 죄와 악의 편에 서서 더러운 것, 육체를 쫓고 마귀 편에서 행하는 것은 더러운 행실입니다. 주의 말씀을 따라 삼갈 것이니이다. 깨끗게 하는 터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면 깨끗게 할 수 없습니다. 삼갈 것이니이다. 마음에 자유하는 사람이면 삼갈 것이고 마음에 자유하지 못하는 사람이면 삼가지 못하는 것입니다. 마음을 조이고 삼가는 것, 방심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참 자유입니다. 양심을 따라 옳고 착한 일을 하는 것이 참 자유입니다. 삼가는 것은 얽매이는 것 같지만 거기는 구속이 없고 거리끼는 것이 없고 참 자유롭습니다. 그것은 생명, 능력, 새롭게 만드는 것, 하나님을 배우게 하고 따라가게 하고 은혜가 됩니다. 왜 삼가라고 했나? 이 말씀이 내게 능력이 되고 나를 주장하고 인도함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 말씀이 보아도 아무 능력이 없고 나를 인도하지 못하고 은혜가 못 되는 것은 어떤 까닭인가? 마음을 모아 말씀을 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삼가는 사람은 마음이 다른 것을 생각지 않고 다른 것을 보지도 아니하고 오로지 마음이 한 곳에, 즉 이 말씀에 모아서 보니 은혜가 됩니다. 말씀이 능력이 되는 것은 첫째, 양심을 쓰며 둘째, 성경 말씀을 목표로 삼아 실행하고자 하고 보면 믿음이 생깁니다. 청년, 좋은 때도 되고 위험한 때도 됩니다. 의기양양하고 욱하는 기운이 있어서 잘못되고 실패를 당하는 때가 많습니다. 청년은 힘이 있는 때입니다. 영혼이 중생함을 받아 하나님의 거룩하신 성품을 따라가는 그 만능과 같은 능력이 있습니다. 중생한 영혼을 써먹는 때도 기운이 있습니다. 이때가 청년의 때입니다. 믿음이 있는 때에, 은혜 받을 때에 성경을 보면 힘이 있습니다. 아멘.